네, 오랜만에 차량용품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운전 브이로그는 막을 내리기는 했지만 좋은 제품을 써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되었어요. 운전 그동안 얼마나 늘었는지 보여드리기도 하고 제품 소개도 해드릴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 구성품은 본품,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차량에 연결할 수 있는 잭 두 개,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가서 연결 방법 보여드릴게요.
에이 투 씨 케이블을 차량에 꽂고 휴대폰이랑 연결해 볼게요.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나왔습니다. 권한은 모두 허용이나 다음 버튼 눌러주세요.
음, 연결됐다. 오,
이제 오토프로를 차량에 연결한 다음 메이튼 프로 플러스를 와이파이에 연결해줍니다. 블루투스까지 연결하면 끝! 간단하게 블루투스와 와이파이를 설정하고 나니 화면에 안드로이드 오토 아이콘이 생성됐어요.
오. 지금 제 휴대폰은 여기 아주 자유로운 상태고요. 진 주유소.
경로를 찾는.
자, 한번 주유소까지 주행해 볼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얘기는 못 하겠는데 주차장에서 조금 가면 해수욕장 비슷한 곳이 나오고요. 네, 앞에 펜션 같은 게 조그만한 게 하나 있고 그러고 이제 해수 핸드폰을 잃어버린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해는 되는데 저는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그거 포기하면 안 되겠냐, 나 진짜 무섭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돌비를 쳐다봤는데 가슴 장화를 하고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폰을 넣어갖고 핸드폰을 딱 보여주더니 핸드폰은 뭐 정신 나갔냐.
큰일 났다. 아, 어떡하지? 일단은 돌비 핸드폰 워터백을 제 목에 걸고 제 핸드폰도 이제 품 안에 넣어놓고 진짜 엄청나게 뛰어서 똘비를 쫓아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뛰어가는데도 돌비 걸음걸이 속도를 제가 못 쫓아가게 되고 겨우겨우 제가 돌비를 멈춰 세웠을 때는 아까 김씨가 노상방뇨를 했던 그 장소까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숙이한테 그래도 막 영수, 영숙이 수준은 영숙이가 같은 말고 현숙이가 영수를 불편하게 이제는 좀 일단 그냥 대놓고 좋다는
여기 화면에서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되게 불편하게 배송할 때마다 뺐다 뺐다 했어야 됐는데 지금은 여기 오토플러스 연결하고 나서는 이 화면을 끄니까 이 화면을 끄니까 이렇게 바로 핸드폰도 배터리도 진짜 많이 아껴지고.
왠지 모르겠어. 못 봤는데 영숙이가 인터뷰에서 하는 얘기가 아, 나는 뽀뽀하고 싶은 사람이야 사귈 수가 있어요. 근데 상철이는 한 백 번 보면 뽀뽀하고 싶을까? 잘 모르겠다. <laughs> 케이구십에. 아니 뭐, 솔, 뭐 따지고 보면 뭐 틀린 말은 아니야. 왜? 당연히 뽀뽀하고 싶어야지 사귈 수 있는.